뱀. 뱀 대가리 이게 말이 많죠. 뱀은 굉장히 지혜로운 동물입니다. 지혜로운 동물이다 보니까 뱀이 자기가 대가리 짓을 하려고 드는 게 뱀 대가리 세운다 그러죠. 예. 뱀은 이걸 세우면 어디에 맞으면 이 죽느냐? 강한 회초리로 맞으면 죽습니다. 이게. 뱀은 그런데 이게 세우는데 이걸 세우면서도 눈이 밝으냐? 눈이 생명입니다. 뱀이 잘 못 본다 이거죠. 못 보는데 감각은 빠르다. 이래 되는 거죠. 그래서 혓바닥으로 감각을 읽고 무슨 주파수를 읽어내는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요 앞에 요렇게 있는데도 가만히 요래 있으면 뱀은 안 물어요. 움직이면 요걸 센서를 가지고 이걸 감지를 하기 때문에 뱀은 만나면 도망가지 말고 제자리 서가 있어라. 제자리 가만히 눈 감고 서가 있으면 일마가 어디로 갑니다. 근데 내가 조금 움직였다 이러면 그냥 이렇게 이제 그 공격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다. 그래서 뱀한테는 뱀 대가리를 안 세우도록 만드는 게 상책이고, 근데 이게 대가리 세우면 이건 또 이거 누가 갈지를 못합니다. 이게. 그러니까 지혜로운 동물이면서 아주 온순하다. 온순한데 잘못 건드리면 감각이 아주 예민하기 때문에 이러니까 적이 될 수 있다. 이런 거예요. 뱀은 굉장히 이렇게 그 온순하고 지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잘 우리가 일상생활에 잘 쓰게 되면 굉장히 이롭다. 이런 거예요.